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한 자리도 빼놓지 말고 꽉 채워야지만 자리가 다 되는데 어떻게 오늘 의자를 한 자리도 빼놓지 않고 잘 채우셔서 <laughs> 네, 이렇게 은혜롭게 다 자리에 앉을 수가 있었네요. 여러분 혹시 히든싱어라는 프로그램 보십니까? 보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실래요? 얼마나 되는지 솔직하게. 아, 늘 네, 내리세요. 대답은 이쪽에서 했는데 손은 이쪽에서 아무도 안 들어요. <laughs> 참 신기하죠? 네. 한 명의 진짜 가수가 나오고 모창 가수가 몇 명 나와요? 네, 다섯 명 나와서 노래 대결을 붙이는 겁니다. <laughs> 네, 이 여섯 사람이 각자 안 보이는 통 안에 들어가서, 장소에 들어가서 노래를 부르면 백 명의 방청객이 아, 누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생각해서 가짜를 골라내는 거예요. 그래서 한 주에 가짜를 한 명씩 탈락시킵니다. 어, 대부분은 당연하게도 진짜 가수가 최종 우승까지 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가끔 초반에 탈락하는 진짜 가수들이 있어요. 이번에 누가 탈락했죠? 네, 다 보신 거예요. <laughs> 네, 이번에 태연이 탈락을 했습니다. 태연 혹시 우리 어르신들은 태연 아세요? 태연. 어르신이 아니라 이게 안 어르신들도 잘 모르시네요. 네. 소녀시대라는 구인조, 네, 걸그룹. 아닙니까? 네, 맞아요. 아홉 명. 네, 걸그룹의 리더인 자매인데요. 네. 아, 교회 안 다니나요? 아니요? <laughs> 이게 교회 용어를, 예, 하여튼, 여자예요, 여자. <laughs> 걸그룹이니까. 네. 이 라운드에서 탈락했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신승훈 아세요, 혹시? 조성모는 아세요? 네, 이런 사람들도 탈락했던, 시즌투에서 탈락했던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얼굴도 못 보고 정확하게 판단을 할 방법이 별로 없죠. 목소리만 가지고는 진짜와 가짜를 판단하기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남을 뭐 목소리를 듣고 판단하는데 모른다, 안다, 이건 별로 중요한 일이 그렇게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문제는 우리가 자기 자신이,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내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자기 스스로도 모른다면 어떻겠습니까? 오늘 말씀이 아마 그런 말씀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지난주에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고 예수로 다시 사는 삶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내가 죽는 것도 예수와 함께 죽는 것이고 내가 사는 것도 예수와 함께 사는 것입니다.
Ähm, oder mit dem Thema beschäftigt, Tod in der Sünde und Leben in der Sünde.
옛사람의 죽음과 그리고 우리가 새로 살게 되는 새로운 삶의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만 가능하다는 것이죠.
Das alte Leben zu sterben und neue Leben und Kinder ist einfach nur durch Jesus Christus nur ein können.
이 말씀의 정리가 아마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바로 앞절인 십일 절 말씀인 것 같습니다.
Und nach Vers heutigen Kapitel im gesprochen.
이와 같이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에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Ihr seid tot in Gott auf Jesus neue Leben
아멘. 보십시오. 죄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었어요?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죄에는 여러분들 반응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겁니다.
Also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에 대하여서는 어떻게 되어져 있어요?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만, 하나님의 음성에만 반응하면 되는 존재가 이미 우리의 존재라는 겁니다.
Hören.
이게 예수 믿은 다음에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아주 간단한 공식입니다.
Und das ist und das ist die Formel für unser Leben, nachdem auch ein neues Leben begonnen haben.
그리고 오늘 본문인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은 이 십일 절의 공식에 쐐기를 박는 말씀이다.
Und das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합니다.
ähm, schauen wir weiter in
그런데 이 본문 내용을 보기 전에 아주 특이한 점이 하나 있어요.
weil bemerkenswert
로마서 일 장부터 오늘 몇 장까지 왔냐면 육 장 십사 절까지 왔습니다.
Römerbrief bis jetzt Kapitel sechs, Vers
그런데 로마서 육 장부터 시작, 일 장부터 시작해서 오늘까지 오는 이 시간에 명령문이 오늘 처음 나와요.
Das ist
혹시라도 중간에 한 번인가 두 번 정도 명령문으로 쓰여진 것들 발견하셨을지 모르겠어요.
das erste Mal in Kapitel sechs, Vers zwölf, haben wir gesehen, aber Paulus Befehl steht
근데 원어는 명령문이 아닙니다. 오늘 원어에서는 명령문이 처음 나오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평서문과 의문문만 있는 겁니다.
Bislang der Fragen, oder Bedingungen und ähm, jetzt lesen wir das in Vers
그런데 십이 절, 십삼 절이 첫 명령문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로마서는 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 믿음과 은혜를 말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Das angesprochen.
육 장서부터 아니죠. 오 장서부터 팔 장까지는 소망으로 가는 길을 제시하는 겁니다.
In Kapitel in Römerbrief Kapitel eins bis vier ging es um Glauben und Kapitel sechs bis acht den Weg der Hoffnung.
이 믿음과 은혜가 있고 이것을 가지고 소망으로 가는 길에 꼭 해결돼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었냐면 죄의 문제라는 거예요.
Und auf diesem Weg gibt es etwas, was wir einfach lösen müssen. Und das ist das ja, der Sünde.
이 죄의 문제를 놓고 우리가 어디에 반응하는지, 나는 지금 죄에 반응하고 있느냐 아니면 하나님께 반응하고 있느냐, 이게 우리의 삶 속에서 분명하게 체크되고 넘어가자는 의지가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명령문으로 쓰여져 있는 거예요.
Worauf reagieren wir? Reagieren wir auf die Sünde oder reagieren wir auf Gott? Das ist etwas, was wir auch in unserem Leben einfach prüfen müssen. Und das dann Weg am Kapitel sechs, Vers zwölf und dreizehn beginnt.
그 첫 절인 십이 절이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라, 이 말씀입니다.
In Vers zwölf heißt es, achtet der Sünde Fleisch
바울의 선포는 지금까지 너무도 명확했습니다.
Ansagen Paulus ist so eindeutig.
정말 너무도 여러 차에 걸쳐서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었다 분명히 선언했습니다.
Mehrere Male hat er klar wir
그런데도 불구하고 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또다시 우리가 죄의 지배 아래에 있다는 것을 현실적으로 인정하는 것처럼 보여요. 죄가 지배하지 못하도록 하라, 이 말은 우리가 죄의 지배를 받을 수도 있다는 것처럼 그렇게 들리거든요. 근데 십사 절 말씀도 한번 볼까요? 십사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십사 절에는 또 다시 완전하게 분명하게 말하죠. 죄가 너희를 뭐, 뭐하지 못한다? 주장하지 못한다. 이렇게 완전히 선언적으로 말합니다. 십이 절에서 죄에 대해서 지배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현실적으로 인정하는 것 같고요. 십사 절에서 죄의 지배 아래 있을 수 없다는 선언 사이에서 도대체 우리는 어느 사이에서 서 있는지에 대한 문제가 우리들에게 남게 된다는 거예요. 어렵죠? 여러분은 어디에 서 있습니까? 어디에 서 있어요? 네? 은혜예요? 네, 감사하네요. 한번 우리의 존재를 한번 보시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죽으신 이후에 우리는 너무 당연하게도 우리가 우리에 대한 주인, 우리의 주인됨에 대한 권리가 죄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더 이상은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죽으심으로 값주고 사셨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주인됨의 권리는 당연히 누구에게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옮겨갔어요. 이것은 내가 예수를 믿잖아요? 그럼 내가 더 이상 선택할 수 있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원하고 원치 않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 문제는 내 존재적으로 이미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주인이 되신다는 거예요. 죄가 더 이상은 우리의 존재를 쥐고 흔들 수 있는 왕노릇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나를 바로 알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내가 이것을 깨닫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내가 진짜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가짜인 것으로 착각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전히 죄는 우리의 몸을 통해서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바울이 말하는 몸은요, 우리가 말하는 부정적인 입장에서의 육, 육신 이런 뜻이 아니에요. 바울은 육신이나 육, Fleisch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인간의 몸을 따로 구별을 합니다. 단어적으로요. 그래서 바울이 말하는 몸은 뭐냐면 전 인격적인 존재 자체를 바울은 몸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너희의 몸을 산제사로 드리라 라는 것은 너희의 고기를 드려라 이런 뜻이 아니에요. 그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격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존재가, 우리의 삶 자체가 우리가 죄 속에서 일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격이 죄 속에 머물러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이제 이 두 가지를 함께로 한번 만나도록 해보죠.
Aber wer alles dafür ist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권자이심이 나의 선택과는 관계없이 내가 예수를 믿는 순간에 이미 우리는 그렇게 존재로 불리어진 사람들입니다. 더 이상 우리는 죄가 우리에게서 왕노릇하지 못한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sind bereits zu
이것은 바꿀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런데 죄가 우리 속에서 일을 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leben.
죄가 우리 속에서 일을 하면 이 죄가 우리들에게 어떻게 일하냐면 내가 너희의 주인이야 하는 것처럼 주인인 채로 주인인 척하면서 그렇게 죄가 우리 속에서 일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는 우리에게 있습니다. 죄가 내게 주인인 척하면서 일을 한다고 해서 내가 거기에 넘어가서 그래, 내가 어쩔 수 없지 뭐, 나는 죄 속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야 라고 굴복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Zugeben oder ja,
바울은 이것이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알리고 싶어하는 겁니다.
und Paulus
십이 절에서 죄가 너희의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라는 이 말씀은요, 죄가 우리를 지배한다는 것을 인정하자는 것이 아니라 지배하고 있다는 그 착각마저도 허용하지 말자, 그것은 우리의 몫이 아니다, 이것을 명령문을 처음으로 써서라도 그렇게 말하고 싶은 것이 십이 절 말씀에서 말하고 싶은 핵심이라는 겁니다.
dass eure
사랑하는 여러분, 가짜는 아무리 진짜인 척해도 가짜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 가방 보십시오. 짝퉁을 아무리 진짜라고 생각해도 비가 오면 우겨도 비가 오면 그 가방은 어디로 올라갑니까? 머리 위로 올라갑니다. 절대로 가슴으로 가지 않아요. 가슴으로 가는 건 뭐예요? 짐통이에요. 여러분, 죄가 아무리 권세 잡은 자처럼 우리를 사로잡아도요, 그래도 우리가 인정하지 않으면 얘는 진짜가 되지 못해요.
Wenn sie eine
근데 우리는 얘를 우리가 진짜로 인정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Egal wie sehr sich die Sünde bemüht, in unserem Leben zu
여러분, 우리는 죄의 종노릇하지 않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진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언해야 합니다. 나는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지 않는다. 이렇게 선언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bekennen,
이동희 목사님 같으셨으면 이거 분명히 시켰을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런데요, 이렇게 선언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주권을 가진 것처럼 착각하고 있는 죄에게 우리의 몸을 맡기게 되는 걸까요?
Aber wieso ist es so, dass wir trotz ja, Aussagen weiterhin in der Sünde verweilen?
이유가 무엇입니까?
Oder wieso haben wir das
바로 우리가 중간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Es ist, weil wir
오늘 찬양대에서 두 번째 부른 곡 제목이 뭐였죠?
Ich glaube, es war
그가 다스리는 그의 나라. 이 가사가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는 설교 내용과 아주 굉장히 흡사합니다.
Leben Gott uns beherrscht.
중간지대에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분명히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면서 때로는 감격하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현실은요, 또 악한 것이 지배하고 있는 이 땅에 우리가 발을 디디면서 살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는 중간지대입니다. 그리고 이 중간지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죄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요.
Beherrscht werden.
죄가 익숙하다는 것을 핑계로 해서 우리를 흔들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그 안에서 지배받는 것이 너무도 당연하다고, 익숙해 있으니까 그래 너무 당연한 거지 라고 생각하면서 그 가짜를 진짜로 여기고 살게 된다는 거예요.
Wir sind es einfach gewohnt, in der sündigen Welt zu leben.
예수를 믿고 의롭다함을 받았는데 몸은 여전히 옛 기억 속에 내가 예전에 예수를 알지 못하던 그 시절에 익숙해 있어서 당연하듯이 여기고 사는 삶, 그런 삶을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Und ähm, eine Ausrede, um uns weiterhin beherrschen zu lassen.
광야에 나와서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Wir finden es selbstverständlich, beherrscht zu werden und mit dem Bösen.
그들은 사백 년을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Das heißt, lang in Ägypten er ist ähm, gefangen worden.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께 울부짖었어요. 하나님은 그들이 그렇게 힘들고 고통 속에 있는 것을 미리 알고 계셨고, 그리고 그들을 보고 계셨어요.
Er konnte Weinen und Bereiten Versuchungen haben sehen.
그리고 그들이 울부짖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들으셨습니다.
Er gehört, er hörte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알고 보고 들으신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애굽에서 광야로 이끌어내십니다.
wir Es ging ihm schlecht, dass
이들은 애굽에서 광야로 나온 그 순간부터 더 이상은 애굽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던 거예요.
Sorgen der Probleme und
하나님은 이제 너희는 거룩한 나의 백성이라고 분명히 선언해 주셨습니다.
er hat sie
광야는요, 하나님 외에는 어떤 것도 그들의 생존을 보장하지 못하는 곳이었어요.
und Gott bitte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만 사는 곳, 그런 광야에서 하나님의 보살피심이 인도하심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틈만 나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aus Ägypten Leben. Von Ägypten waren ja, dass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가 더 좋지 않았냐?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정말 배불리 먹지 않았냐?
und
우리가 그곳에 있었을 때는 행복했던 것 아니냐?
war aber etwas, ähm, Gott verlassen
정말 그랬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너무 고통스러워서 애굽을 떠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그렇게 고통 속에 외쳤던 그들이 아직도 익숙해 있던 노예의 근성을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Gottes nur seine alten Muster.
그리고 거짓된 환상 속에 빠져서 그게 진짜인 것처럼, 그게 더 좋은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고 살아가는 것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Ähm,
신분도 바뀌고 존재도 바뀌었는데 몸은 옛 습성에 젖어서 그대로 그렇게 남아있는 옛 습성에 익숙한 삶을 그들은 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wieso hast du dort Aber sie waren war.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분은 바뀌었습니다.
Immer noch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리의 몸은 옛 습관에 더 익숙합니다.
Denken und
그래서 이 옛 습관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성화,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Diskussion und ihre
이 성화의 과정은요, 짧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에요. 이 성화는 우리의 전 생애를 통해서 계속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실패하기도 하겠죠. 넘어지기도 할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성화의 과정을 통해서 실패하고 넘어진다고 해서, 그리고 내 옛습관이 불쑥불쑥 때로는 나를 찾아온다고 해서, 그래서 우리가 죄의 지배를 받는 존재는 아니라는 거예요.
Und unser Leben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중간지대를 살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시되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주인 되신 하나님과 함께 싸우고 있는 것을 기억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전 것은 썩어질 것이에요. 내일의 소망은 썩지 않습니다. 예전의 것은 죽음입니다. 내일은 생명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죄의 지배를 받아서 옛 습관에 몸을 맡길 것이냐? 내일의 소망을 바라보고 비전을 보면서 살아갈 것이냐?
Und ein Misserfolg heißt es nicht, dass wir plötzlich wieder zurück in unsere alten, ja, Gewohnheiten sollen, sondern
분명히 결단해야 된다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지더라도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은, 우리의 존재는 이미 정해져 있는 것, 그것을 우리가 바르게 깨달을 때 우리는 참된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어떤 것이 아무리 익숙하다고 할지라도 익숙한 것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익숙한 것은 예수를 알지 못하던 때의 옛 습관일 가능성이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이것을 끊으시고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바라보기 위해서 애쓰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그 소망을 바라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것이 중간지대에서 죄의 지배를 받지 않고 하나님을 소망하는 방법으로 사는 길입니다. 그 삶에 은혜가 있고 그 삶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Und so wünsche ich, das loslassen und das einfach Gott in Gebet verabschieden.
그리고 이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의지와는 관계없이 우리가 이 땅에서 싸워야만 하는 싸움입니다. 안 하면 싸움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지는 거예요. 십삼 절이 바로 이런 싸움의 비유예요. 십이 절 하반절부터 십삼 절까지 이어지는 건데요. 이 말씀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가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 첫 단추가 뭐예요?
Deswegen heißt es in Vers dreizehn,
사욕을 버리는 것입니다. 저는 성화의 과정을요, 인간의 욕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뜻 사이에서 예전에는 우리의 욕심의 무게추가 더 기울어져 있었다면요, 이제는 하나님의 뜻으로 무게추가 옮겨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ähm, wir halt ähm, Gott Leidenschaft sollen.
그래서 이것은 내 삶을, 전 삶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싸움이기 때문에 이것은 전인격적인 싸움이라고밖에는 말할 수가 없어요.
Leben sich auch ähm,
한번 이 표현을 보십시오.
Gemischte
사욕에 나를 순종한다. 무슨 표현을 썼어요? 순종한다. 이런 표현을 썼어요.
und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죄도 그렇고 욕심도 그렇고 우리 속에서 일할 때는 이게 인격적으로 일한다는 그런 표현이에요.
es gibt die Formulierung, unterworfen zu sein den Begierden, dass wir ja
우리가 죄 속에서 자연스럽게 융화되어 사는 것이 너무도 편안할 수도 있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단호해야 합니다. 당연히 질 수도 있다는 생각 대신에 나를 도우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이기게 하신다는 분명한 고백과 결단으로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müssen wir unser Vertrauen müssen in unserem Herzen haben, dass uns Achten und sondern dass Jesus seine Kraft und durch seinen Sieger
여러분, 그 결단으로 여러분의 사욕을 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삼 절은 진짜 전쟁이에요. 이제 세 개의 명령형 문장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 문장이 부정형 명령이고 나머지 뒤에 두 문장은 긍정형 명령이에요. 첫 문장을 보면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라.
ja, drei Funktionen Es gibt
뒤에 두 문장을 보면 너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라.
Befehlsformulierung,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auch positive Nachrichten geben.
이렇게 표현합니다. 두 번째 문장과 세 번째 문장은 사실은 동일한 표현이에요.
Und ähm, ihr seid jetzt Werkzeuge in Gottes Hand.
바울이 불의의 무기로 자신을 드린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무기는 뭐 하는 것입니까? 전쟁 때 살상용으로 쓰는 그런 도구예요.
Werkzeug eine Waffe.
이 말은요, 각 지체가 우리가 불의를 행할 때에 그냥 우리는 죄를 짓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회개받, 회개하면 돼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 개념을 넘어서서 훨씬 더 적극적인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Das heißt Und ähm, diese
이것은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적극적으로 죄의 속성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파괴하는 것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그래서는 그렇기 때문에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uns selbst
그 대신 해야 될 것이 뭐죠? 너희 지체를
Gott zu gehören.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 첫 번째 문장과 세 번째 문장 사이 이 완전한 대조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뭐하고 뭐가 대조예요? 불의와 의가 대조입니다. 또 뭐하고 뭐가 대조예요? 죄와 하나님이 대조예요. 우리가 어느 쪽에 서든 무기가 된다는 겁니다. 즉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영향력을 가지는 도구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은 어느 쪽에서 그 영향력을 행사하고 살아가겠느냐, 이렇게 우리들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Auf welcher Seite uns
죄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입니까?
Sünde oder Gott?
이제는 어제의 옛사람이 가졌던 그런 죄에서 벗어나서 내일의 소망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도록 나를 드리는 의의 무기로 드리는 그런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너무도 중요한 단어가 또 하나 있어요.
Ganz wichtiges Wort, was hier hinzugefügt wird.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이 표현에서 이 드린다는 단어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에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 말씀에서의 드리다와 동일한 동사예요. 이 동사가 헬라어로 파라스테미를 쓰는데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이게 제사를 드린다라는 데 쓰는 그런 동사입니다. 바울이 우리 지체를 하나님께 의의 무기로 드리라고 할 때 이 우리의 삶을 드리는 것 자체를 뭐와 동일한 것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예배와 동일한 것으로 사도 바울은 그렇게 보고 있는 거라는 겁니다. 예배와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 지체를 드리는 것이 동일한 드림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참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싶으십니까? 정말 하나님을 갈급한 마음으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 몸이, 다시 말하면 내 인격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로 먼저 드려지지 않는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다는 소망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어려우니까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도 예배자의 모습을 말하고 강조하는 겁니다. 예배자는 내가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때는 깨닫지도 못했던 정말로 진심과 감동으로 자발적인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예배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 감사한 일인지를 우리의 삶 속에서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이게 예배자이고 우리의 예배입니다. 그 출발이 예배인 것을 여러분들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좋은 예배 캠페인을 했습니다. 사 주 동안, 한 달 동안 했는데 너무 감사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한 달 동안 우리가 시간 잘 지켰다고 해서 좋은 예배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대로 첫 출발점입니다. 나의 삶이 하나님께 의의 무기로 영향력 있게 사용되고 그리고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을 영광되게 드러낼 수 있도록 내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를 맡기는 마음으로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게 바로 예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그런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전을 해야 됩니다. 이제 이 개월 남았습니다. 아직 갈 곳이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 정확하게 오라는 곳이 한 곳도 없습니다. 불안하시죠?
Diese
안 불안하세요?
Es gibt keinen Ort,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너무 감사해요.
unsere Gemeinde
지금까지 우리들을 인도해 주셔서 정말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예배 공동체로 삼 년 동안 불러주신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Trotz alledem Jahre
우리가 정말 다른 데 눈치 보지 않고 이렇게 편안하게 삼 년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좋은 예배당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신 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떠난다고 해서 그 감사가 사라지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저는 우리가 예배자가 된다면, 참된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받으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예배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공간을 우리들에게 분명히 주셔서 예배자로 설 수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기대합니다. 그래서 저는 염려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진짜라고 믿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진짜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존재입니다. 여러분은 가짜인 죄의 불의의 무기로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의 무기로 서 있는 그런 하나님의 예배자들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예배자로 하나님의 의의 무기로 우리의 삶을 결단하고 확신하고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우리 오늘 같이 응답 찬송 부를 텐데 우리 다 같이 나오셔서 좀 찬양하셨으면 좋겠어요. 찬양대까지.